좋아요, 구독.
아침 여덟 시 반 향해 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서울경제에서 여덟 시 반쯤 되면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두 종목씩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계속적으로 주목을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오늘 두 종목 센티멘탈로는 SK아이이테크놀로지 그리고 펀더멘탈로는 성우하이텍 이렇게 두 종목을 골라왔습니다. 자, 두 종목 다 어떻게 보면 차 관련되는 종목들이네요. 이 차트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최근에 그 <clears throat> 에스케이아이이테크놀로지가 주가가 한번 이렇게 고개를 세게 들었습니다. 다른 뭐 에스케이씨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그룹 내에 있는 전기차 관련주, 뭐 직, 직간적으로 관련주들은 주가가 계속적으로 하향 이런 분위기에 있었는데 에스케이아이이테크놀로지도 같이 좀 밀리는가 싶더니 금요일에 이렇게 많이 튀었죠. 이게 튀는 게 좀 저한테는 조금 다른 의미로 다가와서 이렇게 고르게 됐습니다. 자, 디에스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여기 제목을 보시면 북미 고객사 확보 그리고 미국 진출 로드맵이 가시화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전체적으로 이런 회사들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북미 쪽으로 가야지 지금 살 길이 열리는 거죠. 아무래도 그쪽에 분리막 공장을 가서 빨리 짓고 이십사 년까지 지금 짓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장, 삼 공장 계속 지으면서 거기서 지엠 같은 회사를 잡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매출처를 다변하는 작업, 그게 지금 서서히 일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신영증권에서도 리포트가 나왔죠. 신영증권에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에스케이온 이쪽으로 한 매출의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다 그쪽으로 쏠려서 가고, 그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가 한 십오 퍼센트, 나머지 십 퍼센트는 기타 고객사 이렇게 이쪽으로 이제 매출을 가게 된다. 그런데 앞으로 점점 점점 이 뭐라 그럴까요? 고객사를 좀 다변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분리막 산업 이쪽이 고정비 비중이 상당히 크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가동률이 올라와야지 이게 이제 흑자로 돌아가고 돈도 더 많이 버는 이런 분인데, 폴란드 지금 공장에서 일 분기 공장 가동률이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일 분기에 적자고 이 분기도 조금 숫자는 안 좋을 건데 삼 분기부터 흑자 전환할 거다. 왜? 공장 가동률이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분리막 쪽의 비즈니스는 전체적으로 장치, 시설을 많이 해놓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가동이 돼야지 그때부터 이제 뭐라 그럴까요? 영업 레버리지라고 합니다. 영어로 이제 operating leverage라고 하는데요. 이게 작동이 되면서 이익이 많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어느 수준까지 되기 전에는 적자가 뻔한 그런 회사고요. 그래서 계속 매출처 다변화, 매출처를 더 늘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되면은 이익이 이제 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 사 년도에 가면은 이제 공장이 capa가 더 늘어날 텐데 그거 가지고 전체적으로 북미 시장에서 여러 군데 빨리빨리 더 넣어라. 넣으면은 좀 좋아질 거다.
그러니까 현재는 이익이 많이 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valuation이 어떻겠습니까? 상당히 비싸게 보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비싸게 보일 겁니다. 이따가 보여드리고요. 자, 주가 차트를 보겠습니다. 주가 차트 연초부터 쭉 <clears throat> 올랐네요. 오만 천이백 원 장, 이 연초에 딱 찍고 지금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익이 안 납니다만은 앞으로 미래를 보면서 가고 있는 거죠. valuation에 크게 신경 안 쓰면서 가고 있는 이 주가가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은 크다지 뭐 이렇게 큰 변화가 없는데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사들어오고 있죠. 기관들이 사들어오고 있고 금요일 날 보시면 금요일 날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제 레이더에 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사적 value band 차트로 보시면 크게 뭐 올라온 건 없고 중앙 정도에 지금 상, 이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들을 볼 때는 사실은 조금 좀 낮으면 좋겠습니다. 낮으면 제가 이제 센티멘탈로 안 가져오죠. 펀더멘탈로 가져와 가지고 valuation이 상당히 낮고 저평가돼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분위기 좋은 고평가 주식으로 이렇게 가져온 이유는 valuation 자체는 상당히 높다. 그럼 왜냐? 성장성을 많이 쳐주고 있다. 이미 계속적으로 반영을 해주고 있고 앞으로도 갈 길이 좀 남아 있어요. 그래서 분위기 좋을 때는 오르고 분위기 좋을 때는 조금 처지고 이런 분위기를 많이 타는 그 주식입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좋아서 이제 가져왔는데 또 분위기가 어떻게 급변할지는 모릅니다만은 어쨌든 중앙 부분에 있기 때문에 내려가면 다시 또 분위기를 탈 수 있다. 올라가면 좀 매물을 맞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그걸 염두하면서 트레이딩 아이디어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십삼 년 많은 증권사들이 이제 추정을 해놨는데요. 제가 이거를 좀 이렇게 많은 기업들을 가져온 이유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valuation으로는 뭐, 뭐 얘기 하나마나 아주 비싼 기업들이 많습니다. 자, 볼까요? 코스모 신소재 금년에 이익이 뭐 이렇게 많이 안 납니다만은 아까도 이청원 그 과장이 얘기를 했습니다. 뭐 금년에 주가 성적이 좋았다고요. 그죠? 근데 valuation 어떻습니까? 이게 이십이 배라는 게 피이알이 아니고 피비알입니다. 주당 장부가치 대비해가지고 자기 몸값입니다. 자기 몸값의 스물두 배에서 시장은 지금 거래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시장의 평균은 얼마입니까? 코스피가 영 점 구 배입니다. 일 배도 안 쳐줍니다. 영 점 구 배고요. 코스닥은 얼마입니까? 이 배에서 많이 쳐주면 삼 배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회사는 코스닥 평균의 무려 열 배를 쳐주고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그렇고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제가 일부러 좀 넣어왔습니다. 피비알 자기 장부가치 대비해서 열한 배에서 열세 배 여기도 상당히 높게 쳐주고 있다. 그러니까 코스닥 평균으로 봐도 다섯 배 이상 이렇게 이제 올라와 있는 거고 코스피로 봐서는 열 배 이상 이렇게 높은 가격을 지금 인정해주고 있다. 시장에서 그런 말씀입니다. 포스코 퓨처엠도 구 점 팔 그러니까 열 배이죠.
엘엔에프 오 점 일. 그런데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 이 피비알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높지는 않아 보인다. 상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 구 배 이렇게 가 있죠. 이렇게 이제 양극재들이 높은 거는 분리막에 비해서 양극재 높은 거는 이제 하이니켈 쪽으로 가면서 우리나라의 기술성이 독보적이다. 중국이 상당 기간 못 따라올 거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양극재 업체들한테 valuation을 몰아준 그런 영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높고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 상대적으로 낮은 편에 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 주가 최근에 쭉 이렇게 서서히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목표 주가 괴리율이 현재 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분위기 좋은 센티멘탈 주식으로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성우하이텍 펀더멘탈 주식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우하이텍 최근에 저희가 성우하이텍 말고 화신이라는 업체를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댔습니다. 화신 주가 어땠습니까? 최고였습니다. 자, 보시죠. 파란 줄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화신. 저희가 연 삼월 이후로 계속적으로 뭐 몇 번을 말씀을 드렸죠. 화신 최근에도 주가가 좋습니다. 서연이화도 valuation이 싸기 때문에 같이 좋고요. 성우하이텍, 화, 녹색 줄로 되어 있으면 성우하이텍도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샤시하고 경량화 관련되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동차 부품사죠. 그러니까 뭐 마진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기아차, 현대 여기 뭐 의존도가 상당히 높죠. 그렇지만은 최근에 주가가 계속 서연이화 화신 관련해 가지고 같이 좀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증권에서 나왔죠. 여기도 보면은 뭐 해외 공장은 유럽 시장이 주력, 주력이고 매출처를 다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여기는 여기 현대 기아 여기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고 현재까지도 뭐 주가가 올라왔습니다만은 여전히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유럽에서 어느 업체로 좀 많이 들어가느냐에 따라 가지고도 주가 re-rating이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 삼성증권에서 보시면 여기 밑에 세 번째만 말씀을 드릴게요. 지엠에서 소형 전기차형 차체 그리고 배터리 케이스 지지대 이쪽을 수주하면서 앞으로 점점 이쪽으로 뭐, 뭐라 그럴까요? 성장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그러니까 조금 valuation을 너무 낮게 쳐주지 말자. 좀 올려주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주가 보시면 연초 이래로 계속 오르고 있으면 사천오백구십 원 일월 삼일 날 저점이었는데 현재 구천구백삼십 원 거의 뭐 배 정도 올라왔죠. 화신과 더불어서 아주 뭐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여러 그 자동차 부품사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 보니까 기관들도 조금 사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은 전체적으로 순매도 상태입니다만은 최근에 순매도를 좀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외국인 기관 이렇게 꾸준하게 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차트만 봐도 이제는 아시겠죠? 주가 re-rating, 그러니까 주가 재평가가 현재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피이알로 봤을 때 성우하이텍 뭐 쌉니다. 육 점 사 배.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화신도 육 점 영 배, 기아 제일 싸죠? 사 점 삼 배. 그리고 서연이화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 여기도 사 점 삼 배. 싼 회사들이 상당히 몰려 있습니다. 목표 주가 괴리율요 만 오천 원 목표 주가로 현재 오십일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펀더멘탈 주식으로 봐도 상당히 무방한 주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로 SK아이이테크놀로지, 펀더멘탈로 성우하이텍 말씀드렸습니다.